깨끗하고 안전한 수돗물을 공급해주는 상수도. 어느 지역에서는 노후화된 상수도 때문에 녹물 발생, 이물질 유입, 누수현상, 농촌 가뭄과 같은 일들이 일어난답니다. 국민이 안심하고 깨끗한 물을 드실 수 있도록 환경부는 지방 상수도 현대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지방 상수도 현대화 사업은 무엇일까요?
환경부에서 국고를 지원을 해서 재정이 열악한 지자체의 이 노후 상수 관망에 대해서 시설을 개선을 하고, 저희가 이 현대화된 그 시스템을 갖춰줌으로써 지자체에서도 계속 지속적으로 이 시스템을 바탕으로 유지관리를 적정하게 할 수 있는 전체적인 상수도 이 시설의 체질 개선을 해주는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물이 새나가는 게 음. 저희가 내는 세금들이 이렇게 막 다 빠지고 있으니까 음. 또 마음도 아프고 그러네요. <laughs> 이렇게 물 새는 경우가 있다고 네. 이야기는 들었는데 음. 제가 직접 이렇게 해서 보는 건 오늘이 처음이네요.
국민 여러분이 깨끗한 수돗물을 드실 수 있도록 지속적인 국고 지원을 통해 낡고 오래된 상수도를 정비하겠습니다.